내 마음을 뒤흔든 아무도 모르는 그 여름밤의 비밀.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수정이고 나이는 42살입니다. 저는 경상남도 거제에서 조용한 삶을 살아왔어요. 결혼한 지 7해가 되었고 남편과 9살 된 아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평범한 주부이자 엄마로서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사건이 벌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날은 무더운 여름, 남편은 해외 출장을 갔고 저와 아들은 집에 단둘이 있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 감춰진 무언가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그 여름, 남편은 해외 출장을 떠나고 집에는 저와 아들 민호만 남았습니다. 민호는 이제 9살, 아직 어린 나이지만 조용하고 똑똑한 아이입니다. 저는 평소처럼 집안일을 하면서 그날 하루를 보내려 했어요. 무더운 날씨에 에어컨을 켜고 간단한 간식과 음료를 준비하며 민호와 함께 드라마를 보거나 책을 읽는 평화로운 시간을 기대했죠. 남편은 국제물류회사에 다니기에 자주 해외를 오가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안의 모든 일은 제가 도맡아 하곤 했어요. 민호의 학교 숙제를 챙기고 식사 준비와 청소, 빨래까지 온갖 집안일이 제 몫이었죠. 그날도 평소처럼 바쁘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부엌으로 가니 민호는 아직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저는 빨래 바구니를 들고 거실을 지나는 길에 땀으로 흠뻑 젖은 몸을 느꼈죠. 무거운 빨래 바구니를 들고 복도를 지나가던 순간 민호가 갑자기 방에서 튀어나왔어요. 조용히 다가와 바구니를 받아들며 엄마, 내가 도와줄게요 라고 말했죠. 그 말에 저도 놀랐지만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평소에는 말수가 적고 조심스러웠던 민호가 이렇게 직접 나서서 도와주다니 무언가 달라진 기운이 느껴졌어요. 다음 날 아침, 부엌에 들어서자마자 깔끔하게 정돈된 주방과 따뜻한 커피 한 잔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민호가 직접 준비한 거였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가 저를 위해 이렇게 작은 배려를 할 줄 몰랐거든요. 조용히 제 앞에 앉아 커피를 마시면서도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 감사와 애정이 담겨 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저 평범한 하루일 뿐이라 생각했던 시간이 이렇게 특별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 작은 변화가 앞으로 우리 가족에게 어떤 큰 변화를 가져올지 전혀 알지 못했어요. 민호와 제가 서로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감지하지 못한 채 그저 하루를 넘기기 바빴던 평범한 주부의 하루였답니다.
그날 이후로 민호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평소에는 조용하고 내성적이었지만 이제는 집안 곳곳에서 저를 도와주려는 모습이 눈에 띄었죠. 아침마다 부엌을 깨끗이 정리해놓고 저녁에는 작은 메모를 남기기도 했어요. 엄마, 오늘도 고마워요 라는 짧은 말이 적힌 쪽지를 받고 마음이 따뜻해졌죠. 남편은 계속해서 해외 출장을 다녔고 저는 집안일과 민호 돌보기에 온 힘을 다했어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민호와 저는 서서히 서로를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민호가 저를 수정 이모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도 그 무렵이었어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지만 그 호칭이 우리 사이의 거리를 조금씩 좁혀주는 것 같았습니다. 민호는 아버지를 잃은 상실감에 무거운 마음을 안고 있었기에 저는 그를 대신해 엄마가 되기보다는 편안한 친구이자 든든한 이모가 되고 싶었어요. 어느 날 무더운 오후에 저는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컴퓨터 앞에 앉아 무언가를 하고 있었고 창문 너머로는 바닷바람이 살짝 들어와 더위를 식혀주었죠. 그 순간 민호가 다가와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수정 이모, 나 오늘 학교에서 칭찬받았어요. 그 말에 저는 환하게 웃으며 정말? 너는 항상 그렇게 똑똑하니까 당연하지 라고 답했죠. 민호의 눈빛에는 자신감과 기쁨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복 뒤에는 알 수 없는 긴장감도 함께했습니다. 민호와 제가 점점 가까워질수록 제 마음 한켠에는 혼란스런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어쩌면 그저 피할 수 없는 감정의 변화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 이후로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감정이 어디까지 가게 될까? 나는 지금 무슨 일을 겪고 있는 걸까? 그 답을 찾기 위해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이 평범한 날들이 쌓여 어느덧 우리 사이에 묘한 긴장과 기대가 자리 잡았고 저는 점점 다가올 여름밤의 운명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날 밤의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그 여름밤, 집안은 무더위로 가득했고 남편은 출장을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민호와 나, 단둘이 남은 집은 평소와는 다른 묘한 공기로 감싸여 있었죠. 그날 오후, 나는 무거운 빨래 바구니를 들고 복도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갑자기 민호가 방에서 조용히 나와 내 손에서 바구니를 건네받으며 엄마, 내가 도와줄게요 라고 말했죠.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단호하고 다정했어요. 그 순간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녁이 다가오자 나는 온몸이 땀으로 젖은 채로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연한 회색의 가벼운 실내복을 입고 발은 맨발로 바닥에 닿아 있었죠. 땀에 젖은 머리카락은 흩어져 있었고 긴장이 서서히 몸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때 민호가 조용히 다가와 내 옆에 앉았어요. 그는 검은 트레이닝 팬츠에 흰 티셔츠를 입고 있었고 그 모습이 어쩐지 낯설게 느껴졌죠. 민호는 말없이 내 손에 작은 상자를 건넸어요. 엄마, 이거 선물이에요. 상자 안에는 향기가 은은한 라벤더 핸드크림 세트가 들어있었죠. 나는 놀라면서도 고마운 마음에 그를 바라보았어요. 그날 밤, 우리는 함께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긴장이 조금씩 풀리는 듯했죠. 민호가 내 옆에 바짝 다가와 다리를 살짝 내 쪽으로 밀어 넣었을 때 나는 순간적으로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어요. 그 따뜻한 온기가 내 몸을 감싸는 듯했고 나는 그 순간 우리가 이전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받아들이기엔 너무 혼란스러웠고 나는 눈을 감고 숨을 고르려 애썼어요. 다음 날 아침, 부엌에 들어서자 깨끗하게 정돈된 공간과 함께 민호가 준비한 토스트와 계란이 내 앞에 놓여 있었어요. 옆에는 작은 쪽지가 있었는데 엄마, 오늘도 힘내요 라는 짧은 글귀가 적혀 있었죠. 나는 그 쪽지를 손에 쥔 채 잠시 말을 잇지 못했어요. 민호가 나를 대하는 태도는 점점 더 다정하고 세심해졌고 나는 그런 변화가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어쩔 수 없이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평범하게 시작된 날들이 내 마음속에 점점 깊은 흔적을 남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는 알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 서서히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더 이상 단순한 가족의 일상이 아닌 우리가 함께 겪게 될 운명적인 여름밤의 서막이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날 저녁, 집안은 여전히 무더운 열기에 휩싸여 있었고 나는 힘겹게 집안일을 마치고 소파에 몸을 뉘었습니다. 가벼운 회색 실내복은 땀에 살짝 달라붙어 있었고 맨발로 바닥에 닿는 감촉이 부드러웠지만 피로를 덜어주진 못했어요. 민호는 조용히 방에서 나와 내 옆에 앉았고 그의 눈빛은 평소와는 달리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 진지했습니다. 나는 마음속으로 이게 무슨 일이지 하며 두근거림을 감추려 애썼죠. 그는 조심스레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 내밀었어요. 이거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서요. 상자 안에는 라벤더와 민트 향이 어우러진 핸드크림 세트가 들어있었죠. 나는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며 고마워, 민호야. 정말 신경 써줘서 고마워 라고 말했어요. 그 순간 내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그가 내 손목을 살며시 잡는 느낌이 따뜻하게 전해졌어요. 민호는 조용히 웃으며 엄마가 늘 고생하니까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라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는 함께 거실에 앉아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며 크게 웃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편안함과 웃음에 나는 눈가가 촉촉해질 정도였죠. 민호가 내 옆으로 좀 더 다가와 다리를 내 쪽으로 살짝 밀어 넣었을 때 나는 가슴이 먹먹해지고 손바닥이 축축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 따뜻한 온기가 내 몸을 휘감으며 우리는 그동안 쌓였던 거리와 어색함을 조금씩 허물고 있었죠. 밤이 깊어갈수록 민호의 눈빛은 점점 더 깊어졌고 나는 그 속에서 낯선 감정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가족 이상의 무언가일까? 라는 생각이 머리를 스치자 당황스러움과 두려움이 교차했어요. 하지만 그 순간 민호가 내 손을 꼭 쥐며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나 그냥 엄마가 좋아요. 그의 진심이 느껴져 나는 말없이 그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엌에 들어서자 민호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아침 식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깨끗하게 정돈된 주방과 계란, 토스트, 그리고 작은 쪽지 한 장. 엄마, 오늘도 힘내세요. 그 쪽지를 들고 나는 눈물을 참으며 속으로 다짐했어요. 이 감정을 어떻게든 정리해야 해. 하지만 민호와의 사이가 이렇게 가까워질 줄은 몰랐어. 그날부터 우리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긴장감과 기대감이 서서히 쌓여갔습니다. 나는 이 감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이 여름밤이 우리 모두의 운명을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이었어요. 이제 그 운명의 밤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며 내 이야기는 점점 더 깊고 어두운 곳으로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건이 일어난 후에도 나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정리할 수 없었어요. 민호와의 사이에 생긴 그 미묘한 긴장감은 점점 무거운 짐처럼 내 마음을 짓눌렀죠. 나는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했어요. 이 감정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지? 이게 가족 사이에 있을 수 있는 일인지, 아니면 무언가 더 깊은 의미가 있는지. 하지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민호는 여전히 나를 수정 이모라고 부르며 다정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그 눈빛은 점점 더 진지해지고 깊어졌어요. 가끔은 그의 따뜻한 손길이 나를 어루만지는 듯한 착각에 빠지기도 했죠. 나는 그 감정들을 억누르려고 했지만 매번 실패했습니다. 그가 내게 작은 선물을 건넬 때마다, 그의 손길이 내 피부에 닿을 때마다 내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머릿속은 혼란스러움과 죄책감으로 가득 찼어요. 남편은 여전히 해외 출장을 다니느라 집을 비웠고 나는 오롯이 민호와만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조금씩 더 알아갔지만 그 거리는 점점 더 희미해졌습니다. 어느새 나는 민호의 작은 눈빛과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게 되었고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에게 더 가까워지고 싶은 욕망이 꿈틀거렸죠. 그날 밤 나는 혼자 거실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겪은 이 일들이 어떻게 끝날까? 나는 그를 어떻게 대해야 하지? 그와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고 마음은 갈피를 잡지 못한 채 흔들렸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 모든 감정들은 단순한 가족애를 넘어선 무언가라는 사실. 그리고 나는 그 감정을 숨기면서도 동시에 마주해야 하는 두려움과 설렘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죠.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 이 이야기는 이제부터 더 깊고 복잡한 길로 접어들 것이다. 그렇게 나는 밤새 고민하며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한 불안과 기대를 안고 잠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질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집안은 무거운 침묵에 잠겨 있었어요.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여 있었죠. 그때 민호가 조용히 다가왔어요. 평소와 달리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호했고 마음 깊은 곳에서 뭔가 결심한 듯 보였어요. 그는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더니 내 앞에 조심스레 내려놓았습니다. 그것은 작은 봉투였죠. 이걸 엄마한테 주고 싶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진지했어요. 나는 봉투를 열어보았고 그 안에는 편지 한 장과 작은 목걸이가 들어있었어요. 편지에는 민호의 솔직한 마음이 적혀 있었죠. 수정 이모, 나는 당신이 단순한 이모가 아니라 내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되었어요. 내가 느끼는 감정이 혼란스럽지만 이대로 숨길 수 없어요. 이 목걸이는 당신에게 주는 내 마음의 증거입니다. 나는 그 순간 얼어붙었어요. 그의 고백은 예상치 못한 충격이었고 마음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죠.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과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이건 우리가 넘어선 안 되는 선이야. 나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말했다. 민호야, 내 마음은 고마워. 하지만 우리는 가족이잖아. 그는 고개를 숙였고 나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어요. 하지만 상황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와 있었죠. 그날 밤, 우리 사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나는 혼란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몸을 떨었어요. 그로부터 며칠 후, 민호는 평소와 달리 더욱 신중해졌고 때때로 내 일상에 조용히 스며들어 작은 도움을 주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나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못했죠. 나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갈팡질팡했고 이대로 두면 더 큰 문제가 될 것이라는 불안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이 울렸어요. 남편이 갑작스럽게 출장 일정을 바꾸고 다음 날 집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이었죠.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 비밀을 어떻게 숨겨야 하지? 혼란과 두려움이 한꺼번에 밀려왔고 그날 밤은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우리 가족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뀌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는 그 운명의 한가운데 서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집안은 평소와 다름없는 평화로 시작되었어요. 나는 검은색 실내복을 입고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있었죠. 민호는 평소보다 조용했고 그의 눈빛은 복잡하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귀국 소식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그 사실을 알고 나서부터 나는 점점 더 불안해졌고 민호 역시 그 불안을 감추지 못하는 듯 했죠. 남편이 도착하기 전날 밤, 나는 거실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민호가 다가와 내 옆에 앉았습니다. 그는 평소보다 훨씬 가까이 앉아 있었고 내 심장은 쿵쾅거리기 시작했죠. 그가 내 손을 잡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수정 이모, 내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것 같아요. 나는 그 말을 듣고 깊은 숨을 내쉬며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남편이 집에 들어섰어요. 그의 눈빛은 피곤했지만 평소와 다름없었고 우리 둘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듯했죠. 나는 급히 민호의 손을 놓고 남편을 맞으러 나갔어요. 그날 밤 남편은 출장에서 돌아왔다는 안도감과 함께 우리 가족의 평화를 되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나는 속으로 무언가 끓어오르는 감정을 억누르려 애썼어요. 며칠이 지나면서 남편은 점점 더 집안일에 신경을 썼고 민호와의 관계도 다시 예전처럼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나는 그 속에서 숨겨진 거짓말과 감정의 균열을 느꼈습니다. 민호와 나 사이에 생긴 그 미묘한 긴장감은 여전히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고 남편이 돌아온 이후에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죠. 어느 날 밤, 나는 혼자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민호와의 감정을 숨기고 살아가야 할까? 아니면 이 진실을 마주해야 할까? 내 마음은 갈등과 혼란으로 가득 찼고 어느 쪽을 선택해도 상처가 따를 것 같았어요. 그때 휴대폰에 알 수 없는 번호로 한 통의 문자가 도착했어요. 진실은 언제나 숨길 수 없다. 조심해, 수정. 그 한 줄의 메시지가 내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죠. 누가 보낸 것인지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 메시지는 앞으로 닥칠 일들의 시작임을 예감하게 했어요. 나는 그 메시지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쉬었고 이 모든 일이 곧 폭풍처럼 몰아칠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한가운데서 어떤 선택을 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죠.
그날 이후 집안 분위기는 점점 더 무거워지고 긴장감이 극에 달했어요. 민호와 나 사이에 흐르던 은밀한 감정은 이제 숨길 수 없는 불꽃처럼 번져갔고 남편의 예기치 않은 귀국은 마치 시한폭탄의 뚜껑을 여는 듯한 충격을 안겨주었죠. 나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마음 한켠에선 불안과 두려움이 끊임없이 밀려왔어요. 민호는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게 나를 대하며 때로는 내 손길을 피하기도 했지만 눈빛은 여전히 뜨겁고 진지했어요. 그의 존재가 내 삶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고 그 감정의 소용돌이는 나를 어디로 데려갈지 알 수 없게 만들었죠. 나는 그를 바라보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금지된 욕망과 죄책감 사이에서 갈등했어요. 남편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일상에 집중하며 일과 집안일을 병행했지만 나는 매 순간 그가 우리 사이의 균열을 발견할까봐 조마조마했어요. 어느 날 밤 나는 거실에서 혼자 앉아있을 때 민호가 다가와 조용히 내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그 따뜻한 체온이 내 온몸을 전율하게 했고 나는 눈을 감고 그 순간을 간직하려 했죠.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어느 날 집문 앞에 놓여있던 봉투 하나가 내 손에 쥐어졌습니다. 봉투 안에는 남편의 이름으로 된 신문 스크랩과 함께 우리 가족의 비밀을 폭로할 듯한 익명의 편지가 들어있었어요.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 감추려 할수록 더욱 크게 터질 것이다. 그 문구를 읽는 순간 내 심장은 얼어붙었고 숨이 막히는 듯한 공포가 밀려왔어요. 나는 그 편지를 손에 쥔 채 민호와 남편을 번갈아 바라보며 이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으려 했지만 모든 길은 막다른 골목 같았어요. 이 위기가 우리 가족을 무너뜨릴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으로 이끌지 아무도 알 수 없었죠. 내 마음속에서 불길한 예감이 점점 커져만 갔고 나는 그 끝을 알 수 없는 어둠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절정에 다다랐고 앞으로 펼쳐질 진실과 거짓의 충돌은 상상조차 못할 파장을 가져올 것이라는 사실을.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희망이 싹틀 것인가. 그 운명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날 밤 집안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나는 검은색 실내복 위에 부드러운 베이지색 가운을 걸쳤고 발끝에는 슬리퍼 대신 맨발로 바닥을 느끼며 조심스레 움직였어요. 민호는 좁은 창고 안에서 나와 함께 무거운 상자를 정리하고 있었죠. 그의 땀에 젖은 목덜미와 반쯤 젖은 검은 티셔츠, 그리고 그가 내 가까이에 다가서면서 느껴지는 미묘한 체취가 내 온몸을 전율하게 만들었어요. 그 순간 그의 숨결과 내 심장이 맞닿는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수정 이모, 이곳이 참 편하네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고 나는 그 말에 미소를 지었지만 마음은 복잡했죠. 그의 손길이 내 어깨를 스치고 지나갔을 때 나는 본능적으로 몸을 움찔했어요. 그가 내 눈을 바라보며 진지하게 말했다. 나는 당신이 단순한 엄마도 이모도 아니에요. 당신은 나의 전부예요. 그 고백에 내 온몸이 얼어붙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 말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웠기에 혼란스러웠어요. 그때 현관문이 갑자기 열리며 남편이 집에 들어섰어요. 그의 눈빛은 무겁고 피곤했지만 우리 사이의 긴장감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듯했죠. 나는 민호와 거리를 두며 남편에게 다가갔고 그의 품에 안기자 안도감과 죄책감이 교차했어요. 민호는 조용히 한 발짝 물러서며 어두운 표정을 지었고 그 모습이 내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죠. 그 밤, 나는 혼자 방에 앉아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았어요. 그동안 쌓인 감정과 비밀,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불확실한 미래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나는 결심했어요. 이 비밀을 더 이상 숨기지 않고 진실을 마주하리라. 하지만 그 길이 어떤 결말을 가져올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어요. 그리고 문득 휴대폰 화면에 새로운 메시지가 떴습니다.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다. 준비하라. 그것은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경고였죠. 나는 차가운 땀이 흐르는 것을 느끼며 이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오히려 이제부터 시작임을 깨달았어요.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그 불안과 설렘 속에서 나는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채로 또 한 번 깊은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닌 새로운 미스터리의 시작일 뿐입니다.